반갑습니다. 구구스포츠 소라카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UEFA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분석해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11월 24일 오전 5시에 열리는 바르셀로나와 벤피카의 UEFA 챔피언스리그 2조 조별리그 5차전입니다. 홈팀 바르셀로나를 먼저 분석해볼까요? 바르셀로나는 현재 2조 2위에 올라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조 선두를 일찌감치 확정지었고 바르셀로나는 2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총력을 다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바르셀로나는 앞서 치른 4경기에서 2승 2패로 다소 실망스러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게다가 3경기를 통틀어 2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쳤죠. 그 정도로 해결사 부재로 인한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멤피스 데파이가 올 시즌 리그에서 7골 2도움을 기록하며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그 외에는 마땅한 득점원이 없죠. 부상으로 인한 이탈자도 많아 변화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아구에로를 비롯해 페드리, 곤잘레스, 안수파티 등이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 출전할 수 없는데요. 사비 감독이 새롭게 지휘봉을 잡긴 했지만 아직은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벤피카도 살펴볼까요? 벤피카는 앞서 치른 조별리그 4경기에서 1승 1무 2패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순위는 3위인데요. 2위 바르셀로나를 승점 2점 차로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벤피카는 공수 밸런스가 좋은 팀인데요. 포르투갈 리그에서는 현재 3위에 올라 있습니다. 11경기에서 27득점 7실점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만만하게 볼 팀은 아닙니다. 3-4-2-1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는 벤피카는 누네스와 에베르통, 라파 등 걸출한 공격수들을 앞세워 날카로운 공격을 펼치는데요. 수비에서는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얀 베르통언이 중심을 잡아줍니다. 보통 측면을 주요 공격 루트로 사용하는데 좌우 윙백이 높게 올라서기 때문에 뒷공간을 자주 노출하는 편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마리오가 부상으로 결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1승 1무 1패로 팽팽한데요. 지난 9월에 치른 맞대결에서는 벤피카가 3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새 감독 체제에 돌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9월과 같이 큰 스코어 차로 패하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상자가 많다는 점, 사비 감독 체제에서도 수비 쪽에 불안한 모습을 자주 노출했다는 점을 고려해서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경기는 11월 24일 오전 5시에 열리는 첼시와 유벤투스의 UEFA 챔피언스리그 H조 조별리그 5차전인데요. 먼저 홈팀 첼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첼시는 현재 H조 2위에 올라 있습니다. 3위 제니트와 승점차가 6점이나 되기 때문에 사실상 다음 라운드 진출을 위한 8부 능선은 넘었다고 봐야 하는데요. 조 선두 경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첼시는 최근 EPL에서 엄청난 상승세죠. EPL 선두를 지키고 있으며 모든 대회를 통틀어 최근 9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레스터시티를 3대 0으로 완파했는데요. 하베르츠가 최전방에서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중원에서는 캉테와 조르지뉴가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첼시는 선수들의 개인 기량은 물론이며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패스 플레이도 일품입니다. 다만 아쉬운 건 루카쿠가 아직 복귀하지 못했고 조르지뉴도 근육에 경미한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원정팀 유벤투스는 현재 H조 선두에 올라 있는데요. 첼시가 승점 3점 차로 바짝 쫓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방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유벤투스는 호날두가 떠난 뒤 확실한 해결사가 없어 고민하고 있죠. 올 시즌 리그에서 부진하며 7위에 랭크돼 있습니다. 13경기에서 18득점, 15실점으로 득점이 눈에 띄게 줄었는데요. 그래도 지난 주말에는 라치오를 2대0으로 꺾고 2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유벤투스는 3백을 기본 틀로 모라타와 키에사가 투톱을 주로 이루는데요. 수비 핵심 키엘리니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으며 다닐루, 디발라, 데실리오, 램지 등 이탈자가 많습니다. 따라서 그나마 안정적이었던 수비 쪽에서도 허점을 자주 노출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유벤투스가 2승 1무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에도 유벤투스가 코바치치의 결승골 덕분에 1대0 승리를 챙겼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는 첼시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유벤투스는 핵심적인 선수들이 다수 이탈해 있기 때문인데요. 첼시도 조르지뉴의 결장 가능성이 있지만 대체가 아예 불가능한 자리는 아닙니다. 최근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첼시가 이탈자가 많은 유벤투스를 충분히 꺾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UEFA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분석을 참고해 모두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구스포츠였습니다.